자, 여러분들이 힘들게 준비한 전기기사 필기시험에 떨어지는 원인 5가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줄지 않는 공부량 때문입니다. 이게 뭔 소린지 딱 아시는 분은 공부를 좀 할 줄 아시는 분일 겁니다. 모르셨다면 잘 들으셔야 됩니다. 공부를 잘 못하는 공부 초보자실 거니까요. 자, 공부를 할수록 양이 줄여야 됩니다. 줄여든 양만큼 반복하는 속도가 빨라지고, 그러면 같은 시간 동안 반복하는 횟수가 늘어나게 되고, 그러면 머리에 남는 게 많아지고 기억을 까먹는 속도보다 다시 보는 속도가 빨라집니다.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속도가 더 빠른 거죠. 그러면 시험 전날까지 남은 지식의 양이 까먹는 것보다는 많아지는 겁니다. 자, 우리 남자분들 군대 가면 수많은 선임들 군번부터 간불대 위치, 전투화 위치 이런 것까지 다 외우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전체 간부들 계급하고 이름, 얼굴 이런 것도 다 외웁니다. 군번, 총번, 복무신조, 군가 뭐 이런 거 많은 거 다 외우지 않습니까? 못 외우면 뒤지게 혼나는 거고, 뭐 요즘 안 그러겠지만 옛날에는 뭐 얻어맞기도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? 그거 어떻게 다 외울 수 있겠어요? 외우려고 노력해서 그런 겁니다. 안 외우면 뒤지고 혼나니까. 짬이 늘어날수록 외울 거는 많이 없어집니다. 뭐 외울 게 생겨도 뭐 금방금방 새로운 거 뭐 외워주면 되니까 뭐 그렇게 어려울 건 없었습니다. 지금 공부하시는데 공부량이 자꾸 늘어나고 있다면 그거는 잘못된 방법입니다. 이론을 외우든 문제랑 답을 외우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외우셔야 됩니다. 공부를 석 달 했는데 뭐 중요 공식이랑 이론이 머리에 없다. 이건 뭐랑 같은 거냐면 일병이 됐는데 고참들 짬밥하고 이름 못 외운 거랑 똑같은 겁니다. 갑자기 성질 뭐 더러운 상병이 불러가지고 야, 쟤 이름 뭐냐 이거 물어봤을 때 모르면 어떻게 됩니까? 군생활 힘들어지시는 겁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, 대충 공부하는 습관입니다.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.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죠. 시간은 초 거리는 미터, 속도의 단위는 미터 per sec. 바꿔서 거리는 속도 곱하기 시간, 뭐 이런 겁니다. 대충 외우신 분은 어떻게 하냐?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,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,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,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 이렇게 외우고 넘어갑니다. 딱 문제 나오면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 해서 이렇게 푸는 겁니다. 이게 쉽게 나오는 문제 같은 경우는 잘 풀려요. 그런데 이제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거리가 센티미터로 나오고 시간이 분으로 나오고 속도를 분당 거리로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는 겁니다. 그러면 단순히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 이렇게 외우신 분들은 그냥 바로 오답을 고른다는 겁니다. 출제자도 이렇게 대충 공부하면 딱 틀리게끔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놔요. 다시 아까 군대 얘기를 해보자면 고참들 이름하고 뭐 계급하고 이런 걸 헷갈린 겁니다. 그럼 예를 들어서 김재량 일병을 정상호 상병하고 헷갈려가지고 야간 근무 깨울 때 잘못 깨웠다 생각해 보십시오. 뭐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, 공부를 시간 단위로 한다는 겁니다. 아니 원래 시간 단위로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신 분은 잘 들으셔야 됩니다. 이거는 공부 초보자 분이시기 때문에. 근데 딱 들었을 때 아, 시간 단위 하면 안 되지 하는 분들은 공부를 좀 할 줄 아시는 겁니다. 잘 들어보십시오. 시간을 써서 공부를 해야죠. 그런 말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2시간 회로 이론 공부, 2시간 판단 기준 뭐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결론 말씀드리면 공부는 양의 단위로 해야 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오늘 전자기학 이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두 번 본다 이런 계획을 잡았다. 그러면 오늘 공부는 전자기학을 딱 이론 두 번 그 정리하는 거 있잖아요. 두 번 다 볼 때까지 집에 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. 만약 시간이 너무 늦어서 도서관이 문이 닫혔다. 그래서 쫓겨났다. 그럼 집에 가서 추가적으로라도 해야지 공부가 끝나는 겁니다. 그날 공부가. 근데 이게 터무니없다. 그러면 공부 계획을 잘못 잡은 거예요.
좀 더 양을 줄이든지 뭐 한 번만 보는 걸로 하든지 아니면 뭐 몇 페이지까지만 보는 걸로 하든지 이렇게 줄이셔야 됩니다. 다시 군대를 예를 들어보면 여러분들 뭐 행군하는 거 행군 해보셨지 않습니까? 행군을 하는데 여러분들 뭐 시간 정해놓고 행군합니까? 야, 오늘은 8시간만 가. 야, 오늘 6시간만 걷자. 이런 행군 있나요? 없죠. 그럼 예를 들어서 그런 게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? 8시간 동안 그냥 편하게 걸어가는 겁니다. 가다가 막 2시간씩 쉬고 막 속도도 엄청 천천히 걸어가고 막 그렇게 하는 겁니다. 이거 우리 군대에서 이렇게 안 하지 않습니까? 보통은 유격장이나 훈련장 같은 데까지 걸어가잖아요. 뭐 야간 행군도 하고 또 20km 군장 차고 걸어갑니다. 이런 것처럼 공부량을 정해놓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 넷째, 자, 인터넷 강의만 보는 공부를 했기 때문입니다. 아니, 인터넷 강의 보고 공부하는 게 뭐 어때? 뭐 이렇게 생각하시겠는데 혹시 그 인터넷 강의만 보고 그 공부를 한다고 생각하시는 거 아닙니까 혹시? 강의 선생님이 이제 문제를 보고 공식이 머리에서 바로바로 입으로 튀어나오니까 나도 그런 줄 알고 착각하시는 거 아닙니까 혹시? 그러면 강의를 딱 끄고, 끌 필요 없이 딱 멈추고 이 선생님이 좀 전에 했던 말 그대로 한번 똑같이 따라해 보시겠습니까? 똑같이 안 튀어나왔다, 이론이 바로바로 안 튀어나온다 그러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겁니다. 뭐 인터넷 강의는 진도나 문제풀이 이런 걸 한번 쭉 볼 때 딱 그때 한 번 정도 보는 거 추천해드리고 나머지는 스스로 해야 됩니다. 스스로 머릿속에 자기가 생각하고 기억을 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이제 나중에 문제 풀고 실제 시험에서 머릿속에 탁탁 이제 공식이 선생님처럼 딱딱 튀어나오고 그래야지 합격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마지막 다섯째, 계획 없는 공부를 했기 때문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시험이 다음 주인데 아직도 기본서 진도도 안 나간 분, 이런 분 혹시 계신가요? 뭐 이런 건 아무 생각 없이 공부를 한 거예요. 시험 준비는 3달 전부터 했는데 시간이 뭐 이렇게 빨리 가냐 뭐 이렇게 생각되실 거예요. 뭐 이것저것 회사 일하고 주말에 뭐 볼일 보고 공부할 시간이 그렇게 많이 없잖아요. 그죠? 여러분들 시간이 안 난다고 이렇게 핑계 대실 겁니다. 여러분들 시간은 나는 게 아닙니다. 시간은 내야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여기 다 남자분들이시니까 이해가 될 겁니다. 뭐 내일 아침에, 뭐 내일이 평일이에요. 오늘은 화요일이고 내일은 수요일입니다. 내일은 출근한 날인데 갑자기 친구가 밤에 엄청 예쁜 여자 두 명하고 같이 있으니까 내 혼자 좀 그러니까 니도 좀 나와달라. 12시 반에 전화가 온 거예요. 여러분 뭐 이렇다고 뭐 내일 출근해야 돼서 야 시간 없어 이렇게 얘기하실 겁니까? 바로 택시 타고 바로 나가지 않습니까? 카드까지 챙겨 들고 혹시 돈 모자랄까봐, 예? 혹시나 또 한 4, 5만 원 꼭 챙기지 않습니까? 뭔 일이 일어날까봐. 그런 거는 여러분 이제 잘 시간을 쪼개서 나가는 게 우리 남자들 아니겠습니까? 이건 똑같은 겁니다. 계획을 세우시고 공부를 하라 이 말입니다. 자, 정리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험에 떨어진 이유, 첫째, 공부량이 안 줄어서. 둘째, 대충 공부해서. 셋째, 양으로 안 하고 시간으로 공부해서. 넷째, 인터넷 강의만 봐서. 다섯째, 아무 계획 없이 공부해서. 이상입니다.